칠백구십오 번 문제입니다. 어떤 음악회에서 연주 시간이 오 분인 곡을 X곡, 그 다음에 팔 분인 곡을 Y곡 연주해서 공연 시간을 한 시간 오십육 분으로 계획했습니다. 여기를 일 번. 그런데 실제로는 연주 시간이 오 분인 곡을 Y곡 연주하고 팔 분인 곡을 X곡 연주해서 한 시간 사십칠 분이 걸렸다고 해요. 자, 여기를 이 번. 그리고 또 곡과 곡 사이에는 일 분간의 쉬는 시간이 있을 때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세울 수 있을 만큼 식을 세워볼 건데요. 자, 연주 시간이 오 분인 곡을 X곡 연주한다면 그때 흘러간 시간은 오 엑스 분이 되겠죠. 왜냐면 여기 한 시간 오십육 분이 걸렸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시간에 집중해 볼 거예요. 그래서 오 엑스 써주고 더하기 팔 분인 곡을 Y곡 연주했으니까 팔 와이 분이 흘러갔을 거고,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이 중요한 건데요. 여기에는 일 분간 쉬는 시간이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이 쉬는 시간은 곡과 곡 사이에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. 쉬는 시간이 몇 번일까 하고 생각해 보면 내가 두 곡을 연주하면 그 사이에 한 번 쉬는 시간이 있을 거고, 하나, 둘, 세 곡을 연주하면 쉬는 시간이 한 번, 두 번 있어요. 이렇게 쭉쭉쭉 갑니다. 이걸 일반화 시켜보면요. 두 곡을 연주했을 때 쉬는 시간은 한 번, 세 곡을 연주했을 때 쉬는 시간은 두 번이죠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정리하는 거예요. 곡의 수에서, 곡의 수에서 일을 뺀 것만큼 쉬는 시간이 있습니다. 자, 번 붙여주세요. 이렇게 쉬는 시간이 존재해요. 만들어 놓고 다시 여기를 채워볼게요. 그러면 쉬는 시간이 몇 분이 있었을까요? 곡의 수라는 것은 내가 오 분인 곡을 X곡, 팔 분인 곡을 Y곡 연주했으니까 곡의 수는 변하지 않잖아요. 몇 개 있어요? X 플러스 Y개 있어요. 자, 이거보다 일만큼 작은 횟수로 쉬는 시간이 생긴 거예요. 그럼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일 분을 곱해주면 되는데, 자, 얘는 일은 곱하나 마나죠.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쉬는 시간을 체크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했더니, 이렇게 계산을 했더니 한 시간 오십육 분이 나왔대요. 이것도 분으로 맞춰주려면 한 시간을 육십 분으로 바꿔주면 되고, 둘이 더했을 때 백십육 분이 됩니다. 됐죠? 하나 나온 거예요. 그 다음 두 번째, 실제로는 오 분인 곡을 Y곡 연주했다. 그래서 오와이 해주고, 그리고 또 팔 분인 곡을 X곡이니까 팔 엑스. 자, 또 쉬는 시간은 곡의 수에서 일을 빼주면 되는데 곡의 수는 똑같아요. Y곡, X곡 연주했으니까 둘이 더하면 X 플러스 Y가 될 거고, 거기서 일을 뺀 것만큼 쉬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도 일 곱해주면 되는데 곱 하나 많아져. 이렇게 했더니 실제로는 한 시간 사십칠 분이 걸린 거예요. 자, 얘도 육십 분으로 바꿔주면 백칠 분이 되겠죠.
자, 식을 좀 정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위에 있는 거 먼저 정리해보면 육 엑스 플러스 구 와이는 백십칠이 될 거고 삼으로 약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삼, 삼은 구, 삼, 구, 이십칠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백팔이 되고 삼으로 약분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삼, 삼은 구, 삼, 육, 십팔 이렇게 되겠죠. 자, 계수를 맞춰주기 위해서 선생님은 y 계수를 맞출게요. 이렇게 위에다가 이 곱하고 아래다 삼 곱해주고 육, 사죠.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삼십구 곱하기 이는 칠십팔이 될 거고 삼 곱하면 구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삼십육 곱하기 삼은 백팔이 됩니다. 자, 위아래 두씩 빼줄게요. Y 사라지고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삼십이 됩니다. 자, 양변을 똑같이 마이너스 오로 나눠주면 x는 육이 될 거고, 자, y는 이 자리에 육을 대입해주면 삼십구에서 십이를 빼주면 이십칠이죠. 그럼 y는 얼마? 구가 됩니다. 이렇게. 자, 요 둘 다 필요해요. 이 문제는 삼 엑스 마이너스 와이라고 했으니까 십팔에서 구를 빼주면 정답은 구가 되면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.